얘하고 같이 하는 거야?
뒤로. 응. 교체. 자, 아웃 퇴장 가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거죠?
음.
저 열린판 참여하신 팀들 중에 AR하고 MR 쓰시는 팀 있죠?
예. 예, 예.
풍물천하하고 북한강 북소리 어디 계십니까?
왜요? 지금 공연 중이에요. 시끄러워. 예.
아, 드렸어요.
예. 예.
저거 내가 보기에 영상 찍고 있는 거야.
북한강 북소리 팀 오셨어요?
지금 이거 유튜브에 나간다는 거야.
오시면 아랑감독한테 드리라고
놔둬요. 나중에 내일이나 모레 하면 돼요. 월요일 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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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늘 네 둘째 날입니다. 끽해한판 둘째 날 네, 3시부터 이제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고요.
예, 예, 예. 예.
지금은 오늘 마지막 공연에 들어갈 네, 우리 고창에서 왔습니다. 전라북도 고창에서 오신 고창농악 보존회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국악 뮤지컬 입학 소리꽃이라는 작품의 마지막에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리허설을 했고요. 이따가는 본격적인 거는 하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지금 동호회 분들 많이 오셨는데 열린판 네, 거기를 내 거 끝났다고 홀랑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예, 뒤에 남아있는 판들 그리고 다른 팀들인 또 어떤 걸 준비해서 하는가 그런 것들도 같이 함께 보시고 마지막에 우리 입학 소리꽃까지 함께 봐주시면 더 예, 신명나고 흥겹고 풍성한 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너네, 쟤 누군지 모르지? 예. 우리 뒤쪽으로 농악 단장 소녀딸이야.
네, 지금 잠시 후 3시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열린판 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팀을 부르면요, 우리에게 손만 들어주세요.
또 어차피 쟤 때문에 여기 찍어야 되는데 뭐 같이 또 하면서 차원이야.
네, 첫 번째 석사 삼지구 농악대 어디 계시죠? 네, 1번입니다. 3시 되면 제가 나와서 말씀드리면 딱 나올 수 있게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가 8호 풍물단 네, 설장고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항상 앞 팀이 나가면 그 다음 팀은 양쪽 옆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제가 중간에 계속 안내 드릴게요. 세 번째가
비슷한 걸 하는 것 같은데 또 각 팀들마다 서로 간에 또 약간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세게 치고 약하게 치고 강약의 조절이라든지 빠르기의 조절 이런 것들이 그 각자의 개성을 좀 많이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봄내초 친구들은 어떠한 느낌으로 또 이렇게 영남 사물놀이를 표현해낼지 같이 한번 유심 있게 해주시면 그 앞으로 좀 나오세요. 사람들 얼굴 잘 보이게. 됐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아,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복 출연이 많습니다. 지금 하나 둘, 네, 중복 출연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춘천이죠. 우리말로 봄내, 그 봄내 초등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의 춘천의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봄내초의 영남 사물놀이 시작하겠습니다.
얼씨구. 아이, 소리가 이렇게 점점 작아졌다가요, 다시 커지는 거예요. 그렇죠. 얼씨구. 아이, 잘한다. 아, 별달거리입니다.
별을 따고 크게. 올해도 대풍이요. 올해도 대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아는 사람 다 같이 하세요. 다 밝은 다락. 그렇죠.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라. 아이 잘한다. 얼씨구. 우후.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춤은 나와서 춰. 춤은 나와서 추라고. 그렇지. 아이 잘한다. 아이 그렇지. 아, 이렇게 사물놀이 춤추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 이제 들어와. 끝났어. 들어와. 네, 봄내초였습니다. 네, 봄내초 친구들의 영남 사물놀이였습니다. 사물놀이에 나와서 춤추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네, 그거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잘 해냈어요. 잘했어. 이따가 또 할 거지? 그렇지. 우리 저녁 8시까지 하거든? 저녁 8시까지 계속 나와서 춤출 거지? 그건 아니야? 아, 알겠습니다.